끝나는 부분을 점을 하나 툭 찍어놔요. 그 다음에 여기 뼈가 이렇게 딱 끝나는 부분도 여기다가 점을 하나 툭 찍어놔요.
아, 음.
자, 내리막길 했을 때 어, 내려가는데 자꾸 여기가 아프다.
아, 입죠?
그러면 아예 이거 안 내려간다는 거거든요.
음,
그럼 아예 내려놔 버리면 돼요.
아,
자, 요렇게 해서 붙이면 안 되고 요게 신전이에요. 그죠?
음, 그렇죠.
음,
응.
그러면 여기 정중앙에다가 점 찍어 놓은 데를 딱 정중앙에 갖다 대요.
음. 당,
요렇게 갖다 댔죠?
음,
그 다음에 요걸 요렇게 손가락을 대고 요렇게 잡아요. 잡아서 어떻게 하겠어요?
땡겨야 돼.
땡겨.
응, 땡겨야 돼.
밑으로 쭉 당겨버리는 거예요.
응.
어허.
엄청 많이 붙이고 있어요, 요즘 젊은 애들.
요렇게 끝부분은 당겨 안 당겨?
응.
끝부분은 안 당겨요.
그냥
안
문지르 무릎
왜?
땡긴다.
아프잖아.
말려 들어가니까.
응.
잘 떨어져요. 당겨.
어느 다리
어,
자, 요렇게 해서 또 풀었죠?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요 중앙에 딱 누르고 어떻게 한다?
땡겨, 땡겨.
땡겨.
슬개골을 요렇게 당기는 거예요.
엄청 많이 붙여, 요즘.
됐어요?
예.
어,
자, 요렇게 당기고 붙이고 요 끝부분 어떻게 한다?
그냥
잘라.
그냥 붙인다.
붙이고.
자, 예를 들어서 요렇게만 했어요. 그냥 임시방편으로. 자, 이렇게 해서 폈어요.
아유, 왔다.
자, 무릎이 밑으로 당겨지는 거예요.
음,
음,
자동으로 지금 당겨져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면 내려갈 때 이게 잘 내려가요.
아, 맞네.
내려갈 때 디디는데 쑥 내려와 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통증이 없어져요.
음,
음, 음,
요렇게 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네.
음.
반대로 오르막길 가면
밑에를 해야 되겠네.
그렇죠.
음.
음. 오르막길
됐지? 음.
반대로 오르막길 가는데 자꾸 아파.
이제 편하다.
아니요, 여기 있죠. 자, 세우세요. 이렇게 딱 세워서 붙여야 돼요, 항상.
응,
네.
여기 신전이에요.
신전, 신전.
가운데
그 다음에 정중앙에다가 요걸 이렇게 딱 대는 거야. 딱.
손가락으로 딱 누르고
그래서 손가락 딱 대요.
싹
확 땡겨.
풀어요. 자, 이렇게 했죠? 위에다가 위로다가 최대한 딱 당겨 올리는 거예요.
음, 음.
자, 이렇게 했죠? 이 부분을 잡고 어떻게 한다?
땡겨.
위로.
쭉 당겨 올리는 거예요.
땡겨.
이렇게 하면, 자, 봐봐요.
이렇게 몇 겹을, 응, 떠내, 이래.
이렇게 해서 뜨는 거예요, 이렇게.
어드네.
자, 이러면 공중에 이제 무릎이 뜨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응, 응.
왜?
어,
위에서는 밑으로 당기고 아래에서는 위로 당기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당기는 게 떠버려요, 이렇게.
응.
음.
어,
그러면 이제 공간이 생겨.
그럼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무릎에 띄우는 거는. 그래서 이게 움직이잖아요? 그럼 무릎에 통증이 거의 없어요.
음.
띄울 때는 그러면 이 두 개를 다 붙여주라고요?
원래 이렇게 하고 더 띄우고 싶으면 이제 어떻게 갈까요?
음.
더,
한 번 더.
이렇게 가요, 이제는.
더 띄워라.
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점을 찍어요.
아.
아,
여기 점을 찍어갖고, 예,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요즘 막 몇 겹으로 붙여놨더라고.
요, 요 정도만 해도 돼요.
음. 그래, 일반 사람들.
요 정도만 해도 되는데 여기다 여기다 점을 찍어갖고 이제 또
네.
반대로.
여기서 당기는 거예요.
아, 반대로.
또 여기 붙여갖고 요렇게 당기고 요렇게 당기고 또 여기서 붙여 점 찍어놓고 여기서 붙여놓고 요렇게 당기고 요렇게 당기면 완전히 떠버려요.
응, 반대로 해야 돼. 음.
이제.
어, 아니, 저.